다항식 px를 x-1로 나눈 몫을 qx, 나머지를 r이라 하자까지 식으로 써본다면 px는 x-1 qx 플러스 r이 되고 그 아랫줄에서 2xpx를 나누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좌변을 2xpx로 만들어주기 위해 2x를 곱해야 하는 형태가 됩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2x를 곱해주시면 2xpx는 x-1 2xqx 플러스 2xr이라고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보시면 2xpx를까지 해결이 됐는데 2x-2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 x-1을 2x-2로 만들어주게 되려면 2가 곱해져야 됩니다. 그런데 여기 2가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곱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2x-2 그 다음에 xqx 플러스 2xr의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1차식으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1차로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2xr을 2x-2로 직접 나누어 주게 되면 몫이 r이고 2xr-2r 빼주시면 나머지가 2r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을 다시 써주시면 2x-2에 xqx 플러스 다시 나누는 식이 2x-2 몫이 r이고 나머지가 2r입니다. 이렇게 써주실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지금 2x-2가 공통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2x-2로 묶어주시면 xqx 플러스 r이 되고 플러스 2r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2x-2로 나누었을 때 몫은 xqx 플러스 r이 되고 나머지는 2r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3번.